함수의 성체를 보라. Fx는 2분의 x 제곱에서 x를 빼고 n 괄호 1 더하기 x 괄호를 더한다. 양행의 t에 대하여 점 S F S에서 Y축으로 내린 수선의 말고 같은 점에서 근접선이 Y축과 만나는 점 사이의 거리가 T가 되도록 하는 S를 GT라 부른다. 전장의 목표는 2분의 1에서 4분의 27까지 GT를 적분하는 일. 논리의 칼날을 드나라. 대함수를 계산하라. F'x는 x에서 1을 빼고 1 더하기 x의 역수를 더한다. S가 양수면 F's는 양으로 선다. 따라서 거리 t는 S 곱하기 F's 전례값은 필요 없다. 정리하라. T는 S제곱에서 S를 빼고 S 나누기 1 더하기 S를 더한다. 증가함수이니 역함수 G는 잘 정의된다. 치환을 찾기 위해 S를 1로 두어라. T는 0에 2분의 1이 더해져 하는 2분의 2 S를 3으로 두면 T는 9에서 3을 빼고 4분의 3을 더해 4분의 27. 따라서 적분의 T 구간은 S가 1에서 3으로 달리는 전장에 대응한다. 치환을 시행하라. T는 TS, T는 괄호 2S에서 1을 빼고 1 더하기 S 제곱의 역수를 더한다. 괄호 S. 적분은 S1에서 3까지 S 곱하기 T prime S를 더하는 구조로 변한다. 적분의 핵심을 분해하라. 2 S제곱에서 S를 빼고 S 나누기 괄호 1 더하기 S 괄호 제곱을 더한 세 항의 합.
별로 누적하라. 2S제곱에 적분은 3분의 2 S세제곱 마이너스 S의 적분은 2분의 1 S제곱의
마지막 항의 적분은 치안으로 n 괄호 1 더하기 s 괄호 더하기 1 나누기 괄호 1 더하기 s 괄호.
3에서 1과 3, 3에서의 값은 18 빼기 2분의 9 더하기 ln 4 더하기 4분의 1, 1에서의 값은 3분의 2 더하기 ln 2차를 구하라. 유리수분은 12분의 157, 로그분은 n인 정리의 문이 열리는 순간을 느껴라.
따라서 적분값은 12분의 157 더하기 ln. 이 논리의 칼날을 거두고 결론을 선포하라.